오늘은 세계 최강국 미국의 셧다운이 반복되는 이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세계 최강국 미국 연방정부가 10월 첫날 자정을 기해 셧다운에 돌입했습니다. 약 75만 명의 공무원이 무급 휴직 상태에 들어갔고 수십만 명의 필수 인력은 월급 없이 출근하고 있습니다. 스미소니언 박물관들은 문을 닫았고 공공서비스 전반이 관리 인력 축소로 서비스가 급감했습니다. 세계 경제를 좌우하는 나라의 정부가 멈췄는데 이건 단순한 행정마비가 아닙니다. 공항 보안 검색대의 직원들은 월급 없이 출근하고 있고 비필수 공지 콘텐츠 업데이트는 곳곳에서 중단됐습니다. 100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대체 왜 이런 일이 반복되는 걸까요? 워싱턴 DC의 아침은 이상하게 조용했습니다. 평소라면 수만 명의 공무원들로 붐볐을 연방청사 앞 그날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스미소니언 박물관 앞에는 예산 부족으로 휴관이라는 팻말이 붙었는데 관광객들은 황당한 표정으로 발걸음을 돌렸죠. 이게 바로 셧다운의 풍경입니다. 미국에서는 의회가 예산을 승인하지 않으면 정부가 단 한 푼도 돈을 쓸 수 없습니다. 그리고 돈을 쓸 수 없다는 것은 일을 할 수 없다는 뜻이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어떨까요? 대부분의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만 해도 준예산 제도가 있어서 국회가 예산을 통과시키지 못해도 정부는 돌아갑니다. 전년도 예산으로 일단 집행하는 거죠. 유럽의 의회 민주주의 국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산이 통과되지 않으면 정부가 바뀔 수는 있어도 행정이 멈추지는 않습니다. 영국에서는 예산안이 부결되면 내각이 총사퇴하고 독일에서는 총리 신임 문제로 이어지죠. 하지만 미국은 다릅니다. 의회의 승인 없이는 연방정부가 단 한 푼도 쓸 수 없다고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이 원칙은 150년도 넘게 지켜져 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 원칙 뒤에는 권력을 둘러싼 치열한 역사가 숨어 있습니다. 이야기는 19세기 중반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미국 행정부는 예산을 꽤 자유롭게 사용했습니다. 의회가 정해준 예산이 있긴 했지만 그건 그냥 참고사항 정도였죠. 행정부는 필요하다 싶으면 돈을 먼저 쓰고 봤습니다. 특히 군사 관련 지출이 그랬습니다. 국경 지역에 요새를 짓거나 원주민과의 분쟁에 군대를 보내는 일, 행정부는 국가 안보라는 명분으로 예산을 마음대로 썼습니다. 의회가 정해준 한도를 훌쩍 넘어서도 사용했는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행정부가 의회에 추가 예산을 요구했는데 이유가 국경 경비에 돈이 더 필요하다는 거였죠. 의회는 당연히 화가 났습니다. 지금 예산에서 하라고 했는데 벌써 다 써버렸다는 게 말이 되냐는 거였죠. 그러자 행정부는 나는 모르겠다라는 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럼 국경 경비를 중단하겠다, 요새공사도 멈추겠다는 식이었습니다. 이건 협상이 아니라 협박이었죠. 더 큰 문제는 이게 반복됐다는 겁니다. 행정부는 매년 비슷한 방식으로 추가 예산을 요구했는데 의회는 거부할 수 없었습니다.
이미 절반쯤 지은 요새를 방치할 수 없었고 배치된 군인들을 철수시킬 수도 없었던 겁니다. 의회는 자신들의 가장 중요한 권한이 무너지는 걸 지켜봐야 했습니다. 헌법은 분명히 의회만이 예산을 편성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건국의 아버지들이 왕권에 대항하며 만든 원칙이었죠. 영국 왕이 의회 승인 없이 세금을 거두고 군대를 유지했던 것, 그게 독립전쟁의 원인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행정부가 똑같은 짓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참다 못한 의회가 움직였습니다. 그 시기 자금 부족 방지법이라는 이름의 법이 만들어졌는데 내용은 명확했습니다. 의회가 승인한 예산 없이는 정부가 어떤 지출도 할 수 없다. 이 법은 처음에는 권고 수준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강력해졌습니다. 그 무렵과 바로 이듬해 벌칙 조항이 추가되고 위반 시 개인적 책임까지 물을 수 있게 됐죠. 공무원이 승인되지 않은 지출을 하면 그 돈을 개인 재산으로 갚아야 했습니다. 의회는 진심이었습니다. 재정권만큼은 절대 양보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래도 한동안은 괜찮았습니다. 법이 있어도 실제로 정부를 멈추는 일은 없었고 약간의 융통성은 있었는데 행정부가 하는 일은 대부분 중요하다고 봤습니다. 관행상 유연하게 운영하던 시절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그 무렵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카터 행정부의 법무부 장관이 의견서를 냈습니다. 그의 이름은 벤자민 시빌레티. 그는 철저한 원칙주의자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가 낸 의견서의 내용은 명확했습니다. 앞으로는 이 법을 엄격하게 적용하겠다. 예산 승인 없이는 단 한 푼도 쓸 수 없다. 그리고 필수 업무의 범위를 아주 좁게 해석하겠다고 했죠. 국가안보, 생명과 재산 보호, 이 정도만 필수 업무로 인정하겠다는 겁니다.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행정부가 스스로 자기 손발을 묶는 법을 강화한 거니까요. 법무부 장관은 대통령의 각료입니다. 대통령의 권한을 지켜줘야 할 사람이 오히려 그 권한을 제한하는 해석을 내놓은 거죠. 왜 그랬을까요? 당시 카터 대통령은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경제는 침체됐고 인플레이션은 치솟았습니다. 이란 인질 사태로 외교적으로도 곤욕을 치르고 있었죠. 더 큰 문제는 의회였습니다. 같은 민주당 의회였지만 카터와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카터는 조지아 주지사 출신으로 워싱턴 정치권의 관행을 이해하지 못하면서 의회 지도부와 자주 충돌했습니다. 우리는 법을 철저히 지키는 정부라고 보여주고 싶었던 겁니다. 닉슨의 워터게이트 스캔들 이후 미국인들은 정직한 리더를 원했으니까요. 결과적으로 이 결정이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셧다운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카터는 재선에 실패했지만 그가 만든 이 원칙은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미국 정치의 독특한 무기가 되어 있습니다. 미국 연방정부의 예산은 정확히는 10월 첫날 매년 가을에 시작됩니다. 그 전까지 예산안을 통과시켜야 합니다만 최근 수십 년간 제때 통과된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 무렵 이후로 단 4번만 제 시간에 예산이 통과됐는데 그 과정이 복잡합니다. 보통 2월 첫째 주에 대통령이 먼저 예산안을 제출합니다. 각 부처가 얼마를 요청하는지, 어디에 쓸 것인지, 새로운 정책은 무엇인지 모든 게 담겨있는 수천 페이지에 달하는 방대한 문서입니다. 하지만 이건 법적 구속력이 없고 일종의 출발점일 뿐이죠. 의회는 이걸 참고할 수도 있고 완전히 무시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대통령의 예산안이 그대로 통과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그 다음 의회 예산위원회가 움직입니다. 상원과 하원에 각각 예산위원회가 있는데 이들은 예산 결의안을 만듭니다. 연방정부의 총 지출 한도를 정하고 12개 분야별로 얼마를 쓸지 나눕니다. 국방, 교육, 보건, 교통, 농업 각 분야의 큰 틀을 잡는데 여기서부터 싸움이 시작됩니다. 공화당은 국방비를 늘리고 싶어 하고 민주당은 사회복지 예산을 늘리려 하죠. 누가 양보할 것인가 협상이 시작되고 때로는 결렬됩니다. 그리고 더 복잡한 단계가 기다립니다. 상원과 하원의 세출위원회가 각 분야별 법안을 만듭니다. 12개의 독립된 법안이죠. 국방 예산안, 노동보건 교육 예산안, 농업 예산안 각각 수백 페이지에 달합니다. 각 법안마다 세부 항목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국방 예산안에는 항공모함 건조비, 전투기 구매비, 군인급여, 기지 운영비 수백 개 항목이 담깁니다. 의원들은 각 항목을 놓고 토론하고 수정안을 내고 표결하는데 이 과정이 12번 반복됩니다. 그리고 상원과 하원 버전이 다르면 또 조정해야 합니다. 양원협의회를 열어 차이를 좁히고 나서야 최종안이 나옵니다. 이론적으로는 9월 말까지 이 모든 걸 끝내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시간이 부족하고 의견 차이가 너무 큽니다. 정치적 이유로 일부러 지연시키기도 하죠. 최근 통계에 따르면 미국은 한 해 평균 5번 정도 임시 예산안을 통과시킵니다. 정해진 예산을 제때 처리하지 못하니 몇 개월만 전년도 수준으로 예산을 유지하며 버티는 임시 조치를 반복하는 거죠. 쉽게 말해 땜빵 예산인데 새로운 사업은 시작하지 못하고 기존 사업만 유지하는 방식입니다. 아니면 막판에 모든 걸 하나로 묶는데 이걸 옴니버스 법안이라고 하죠. 12개 법안을 하나로 합쳐서 통과시키는 건데 수천 페이지짜리 거대한 법안이 만들어집니다. 의원들이 다 읽을 수도 없을 만큼 방대하죠. 문제는 이런 방식이 정상이 됐다는 겁니다. 예외가 규칙이 됐고 제대로 된 예산 과정은 거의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그 임시 예산마저 막혔습니다. 이번 셧다운의 핵심은 건강보험입니다. 정확히는 오바마케어의 보조금이죠. 오바마케어 정식 명칭은 적정부담케어법입니다. 그 무렵에 만들어진 이 법은 수천만 명의 미국인들에게 건강보험을 제공했지만 보험료는 여전히 부담이었습니다. 특히 중산층에게 부담이었는데 가난한 사람들은 메디케이드로 보호받습니다. 노인들은 메디케어가 있죠. 문제는 그 사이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보조금을 받기엔 수입이 조금 많고 스스로 감당하기엔 보험료가 너무 비싼 사람들, 바이든 행정부가 나섰습니다. 강화된 보조금은 2021년 미국 구조 계획으로 시작됐고 2022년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2025년까지 연장됐습니다. 중산층도 보조금을 받을 수 있게 소득 기준을 완화했고 보조금 액수도 늘렸습니다. 효과는 즉각 나타났는데 가입자가 크게 늘었습니다. 사람들의 부담이 줄었죠. 한 달에 수백 달러 하던 보험료가 훨씬 낮아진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문제는 기한이었습니다. 이 보조금은 한시적이었습니다. 처음 2년으로 시작됐다가 3년 더 연장돼 총 5년간 운용됐고 올해가 마지막 해입니다. 연장하지 않으면 내년부터 수백만 명이 보험료 폭탄을 맞게 됩니다.
민주당은 서민들의 건강을 지켜야 한다는 입장을 대변하여 연장하자고 했습니다. 공화당은 반대했습니다. 한정세일 끝났으니 이제 그만이라는 논리였습니다. 재정 적자를 줄여야 한다는 주장도 덧붙였죠. 차이는 엄청났습니다. 전문가 분석에 따르면 보조금이 사라지면 평균적으로 보험료가 2배 이상, 약 110% 넘게 오를 수 있습니다. 이 추정은 2026년 기준 평균치로 제시됐는데 소득과 연령, 거주 지역에 따라 그 차이는 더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볼까요? 중서부의 한 자영업자를 예로 들면 보조금 덕분에 현재 달에 100달러 정도를 냅니다. 하지만 보조금이 사라지면 1,500달러 가까이 내야 할 수 있습니다. 그의 월 수입이 5,000달러 정도인데 보험료로 3분의 1이 날아가는 겁니다. 남부의 한 프리랜서 작가도 비슷한데 현재 월 150달러를 냅니다. 하지만 내년부터는 1,000달러가 넘을 수 있죠. 작가는 차라리 보험을 포기하겠다고 말합니다. 이게 수백만 명이 직면한 현실입니다. 왜 처음부터 영구적으로 안 했느냐는 질문이 나올 만한데 여기에는 정치적 계산이 숨어 있었습니다. 미국 의회에는 특별한 규칙이 있습니다. 새로운 지출 법안을 만들 때 향후 10년간의 총비용을 계산해야 하고 그 비용을 어떻게 충당할 것인지 보여줘야 하죠. 세금을 올릴 건지 다른 예산을 줄일 건지 10년치를 계산하면 숫자가 너무 커 보입니다. 이 보조금의 10년 비용은 수천억 달러에 달합니다. 그 정도 규모의 재원 마련 방안을 내놓기는 어렵고 공화당의 반대를 이겨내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꼼수를 썼습니다. 일단 3년으로만 설정했던 건데 그러면 비용이 훨씬 작아 보이니까요. 일단 통과시키고 나중에 연장하면 된다고 생각했죠. 한번 혜택을 받은 사람들이 그걸 포기하겠냐, 나중에는 연장이 쉬울 거라고 봤던 겁니다. 하지만 지금 그 나중이 왔고 공화당이 버티고 있는 겁니다. 상황은 복잡했습니다. 하원에서는 공화당이 수개월짜리 임시 예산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오바마케어 보조금은 연장하지 않되 다른 부분에서 약간의 양보를 담았습니다. 하지만 상원에서 막혔습니다. 상원도 공화당이 다수 아니냐고 했는데 공화당이 53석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45석이고 무소속 2명이 민주당 계열로 분류되죠. 실질적으로는 공화당 53석 대 민주당 계열 47석입니다. 단순 다수로는 공화당이 이깁니다. 하지만 상원에는 특별한 규칙이 있습니다. 바로 필리버스터죠. 이건 소수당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인데 소수당 의원이 발언권을 요구하면 무제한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토론을 계속하는 한 표결은 이루어지지 않죠. 역사적으로 유명한 필리버스터가 많습니다. 그 무렵 남부 의원들이 인권 법안을 막기 위해 필리버스터를 했습니다. 스톰 서먼드 의원은 24시간 넘게 연설했죠. 전화번호부를 읽고 레시피를 낭독하면서 시간을 끌었습니다. 지금은 좀 다릅니다. 실제로 연설하지 않아도 되고 필리버스터 의사만 밝히면 되죠. 그러면 토론이 계속되는 것으로 간주되는데 표결로 넘어가지 못하는 겁니다. 필리버스터를 끝내려면 cloture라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이게 보통 다수결이 아닙니다. 전체 의원의 3분의 2, 즉 60표가 필요합니다. 총 의원이 100명이니까 60명이 찬성해야 하는 거죠. 현재 공화당은 60표 중 7표가 부족합니다. 공화당은 7표를 위해 민주당 의원들을 설득하려 했습니다. 특히 주목받는 의원들이 있었습니다. 첫째, 내년 은퇴를 앞둔 의원들, 이들은 재선 걱정이 없으니 당의 눈치를 볼 필요가 적죠. 둘째, 경합 지역 의원들입니다. 조지아, 애리조나, 네바다 이런 주는 공화당과 민주당의 지지율이 비슷합니다. 여기 의원들은 중도 유권자를 의식해야 하는데 너무 당파적으로 보이면 다음 선거에서 위험합니다. 셋째, 보수 성향 민주당 의원들입니다. 웨스트버지니아의 맨친 같은 의원들이죠. 이들은 원래 공화당에 가까운 입장을 많이 취하곤 하는데 설득할 여지가 있다고 본 겁니다. 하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민주당도 나름의 계산이 있었던 거죠. 우리가 여기서 밀리면 다음에도 계속 밀릴 거라는 우려였죠. 보조금 문제는 민주당의 핵심 정책입니다. 여기서 양보하면 정체성이 흔들리는 거죠. 게다가 여론도 복잡합니다. 민주당 지지자들은 싸우라고 압박합니다만 중도층은 타협하라고 하죠. 의원들은 어느 쪽을 들어야 할지 고민합니다. 양측 모두 한 발짝도 물러설 수 없는 상황이었던 겁니다. 셧다운이 시작되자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가장 먼저 느낀 건 관광객들이었는데 국립공원은 열려 있었지만 관리 인력이 없었습니다. 지난 셧다운 때를 떠올려 보면 옐로스톤 국립공원의 화장실은 며칠 만에 사용 불가능 상태가 됐었죠. 청소할 사람이 없었고 쓰레기통이 넘쳤습니다. 그랜드 캐니언에서는 쓰레기가 산책로에 쌓였는데 야생동물들이 쓰레기를 뒤지기 시작했죠. 레인저들이 없으니 통제가 안 됐고 이번에도 비슷한 상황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미소니언 박물관들은 문을 닫으면서 워싱턴을 찾은 관광객들은 허탕을 쳤습니다. 항공우주박물관, 자연사박물관, 미술관 모두 휴관이었습니다. 수천 달러를 들여 여행 온 가족들이 발길을 돌렸죠. 공무원들은 출근하지 못했습니다. 정확히는 비필수 인력이 무급 휴직에 들어갔습니다. 수치상으로 약 75만 명의 연방 공무원들이 집에 있어야 했습니다. 법률상 소급 지급이 원칙이지만 현재 해석을 둘러싼 공방이 있어 실무 적용은 유동적입니다. 필수 인력은 더 힘들었습니다. 공항 보안 검색대의 직원들, 교도관들, 국경 경비대원들, 이들은 출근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월급은 안 나왔습니다. 나중에 준다는 약속만 있을 뿐이었죠. 정부 계약업체들도 타격을 받았습니다. 연방정부와 일하는 수많은 기업들이 대금을 받지 못했습니다. 청소 용역 회사, 급식업체, IT 서비스 회사, 이들은 민간 기업이라 나중에 소급 지급도 안 됩니다. 한 중소기업 사장은 나의 회사는 연방 청사 청소를 맡고 있었는데 셧다운으로 일이 중단됐다. 직원들 월급은 줘야 하는데 정부로부터 받을 돈은 없었다. 우리가 왜 정치인들의 싸움에 휘말려야 하느냐고 그는 분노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모든 게 멈춘 건 아니었습니다. 사회보장연금은 계속 나갔습니다. 메디케어, 메디케이드도 정상 운영됐죠. 이런 건 의무 지출로 분류돼서 의회 승인과 관계없이 자동으로 집행됩니다. 군대도 계속 작동했습니다. 항공모함은 계속 순항했고 전투기는 계속 날아다녔습니다. 다만 군인들도 월급은 나중에 받았습니다. 우체국은 독립기관이라 연방 예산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우표 판매와 배송 수익으로 운영되죠. 편지와 소포는 계속 배달됐습니다. 아이러니였습니다. 정부는 멈췄지만 가장 중요한 사회 안전망은 계속 작동하고 있었던 겁니다. 셧다운의 피해는 결국 가장 약한 고리, 즉 비정규직 계약직 노동자들에게 집중됐습니다. 역사상 가장 긴 셧다운은 언제였을까요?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첫 임기 말 그해 연말부터 이듬해 초까지였는데 무려 35일간 계속됐죠. 쟁점은 국경 장벽이었습니다. 트럼프는 멕시코 국경에 장벽을 세우겠다고 선거 때부터 약속했습니다. 멕시코가 비용을 낼 거라고 하자 지지자들은 환호했습니다. 하지만 멕시코는 거부했습니다. 우리가 왜 미국 장벽 비용을 내느냐는 반응이었는데 당연한 일이었죠. 트럼프는 다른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미국 의회에서 예산을 받아내는 것. 그는 막대한 금액을 요구했습니다. 정확히는 57억 달러, 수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장벽을 세우는데 필요한 돈이었죠. 하원은 민주당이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민주당 하원의장 낸시 펠로시는 단호했습니다. 장벽 예산은 단 한 푼도 줄 수 없다는 입장이었죠. 논쟁은 격렬했습니다. 트럼프는 장벽 예산 없이는 예산안에 서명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펠로시는 장벽 예산이 포함된 안은 절대 통과시키지 않겠다고 맞서면서 양측 모두 물러서지 않았죠. 그해 연말이 다가왔습니다. 예산 기한이 지나가고 셧다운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엔 곧 끝나겠지 했지만 일주일이 지나고 이주일이 지나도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크리스마스가 지나갔습니다. 연방 공무원들은 명절을 불안하게 보냈습니다. 선물을 살 돈이 없었고 신년이 왔지만 희망은 보이지 않았죠. 공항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보안 검색대 직원들은 월급 없이 일할 수는 없다면서 결근하기 시작했습니다. 인력이 부족해 라과디아 공항은 한 터미널을 폐쇄했고 애틀랜타 공항에서는 대기 시간이 수시간으로 늘어났습니다. 승객들은 분노하며 항의하기 시작했죠. 항공사들도 지연과 결항이 속출하면서 손해를 봤습니다. 식품 안전검사도 중단됐습니다. 식품의약국 직원들이 일을 하지 않으면서 식품 공장 점검이 멈췄죠. 위생 문제가 발생해도 확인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한 달이 넘어가자 여론이 악화됐습니다. 여론조사에서 국민 대다수가 셧다운에 반대했습니다. 그리고 누구 책임이냐는 질문에 절반 이상이 트럼프를 지목했습니다. 공화당 의원들도 불안해했습니다. 지역구에서 항의가 빗발쳤고 의원들은 트럼프에게 타협을 종용했습니다. 결국 트럼프가 한 발 물러섰습니다. 장벽 예산 없이 정부를 재개하는 데 동의했지만 대신 3주 후에 다시 논의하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3주 후에도 합의는 없었습니다. 트럼프는 다른 수를 뒀습니다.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한 겁니다. 그리고 국방부 예산을 전용해서 장벽을 짓기 시작했죠. 법적 논란이 일었지만 어쨌든 장벽은 부분적으로 건설됐습니다.
하지만 대가는 컸습니다. 트럼프의 지지율은 떨어졌고 공화당은 다음 선거에서 타격을 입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수십만 명의 공무원과 계약직 노동자들이 한 달 넘게 고통받았습니다. 왜 미국에서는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될까요? 첫째, 양당의 이념 차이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타협의 여지가 줄어들었죠. 과거에는 양당 모두에 중도 성향 의원들이 많았습니다. 남부의 보수적 민주당 의원, 북동부의 진보적 공화당 의원. 이들이 가교 역할을 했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양당 모두 이념적으로 순수해졌습니다. 민주당은 더 진보적이 됐고 공화당은 더 보수적이 됐습니다. 중간지대가 사라졌고 지역구 재편도 한몫했습니다. 게리맨더링으로 안전한 선거구가 늘었습니다. 의원들은 상대 당보다 자기 당 예비선거를 더 걱정합니다. 타협하면 배신자로 찍혀서 예비선거에서 떨어질 수 있으니까요. 둘째, 정치적 이득이 있습니다. 셧다운은 상대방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무기가 됩니다. 우리는 합리적인 제안을 했는데 저쪽이 거부했다는 식이죠. 지지자들에게 우리는 원칙을 지켰다고 어필할 수 있습니다. 언론도 여기에 일조하는데 당파적 미디어가 발달했습니다. 폭스뉴스는 공화당 입장을, MSNBC는 민주당 입장을 대변합니다. 시청자들은 자기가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듣죠. 여론이 양극화되면 의원들도 양극화됩니다. 셋째, 정치자금의 영향입니다. 대형 기부자들과 이익단체들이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보수단체들은 절대 양보하지 말라고 압박하고 진보단체들도 마찬가지죠. 의원들은 타협하면 자금 지원이 끊길까봐 두려워합니다. 넷째, 대통령제의 특성입니다. 의회와 대통령이 다른 당일 때 충돌이 불가피합니다. 의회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의회와 행정부가 분리되지 않지만 미국은 분리돼 있죠. 양측이 서로를 견제할 수는 있지만 협력하기는 어렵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셧다운은 미국 민주주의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의회가 재정권을 철저히 지키고 있다는 증거이며 행정부가 함부로 돈을 쓸 수 없다는 원칙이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이건 권력 분립의 핵심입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이해가 됩니다. 왕권 시대 군주들은 의회나 귀족의 동의 없이 마음대로 세금을 거두고 썼습니다. 이게 많은 갈등의 원인이었죠. 영국의 권리장전, 프랑스 혁명, 미국 독립 모두 재정권을 둘러싼 싸움에서 시작됐습니다. 미국 헌법은 이를 명확히 했습니다. 의회만이 예산을 편성할 수 있다고 했고 이건 타협할 수 없는 원칙이었습니다. 행정부가 아무리 필요하다고 해도 의회 승인 없이는 한 푼도 쓸 수 없습니다. 셧다운은 이 원칙이 작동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대통령이 원하는 정책도 의회가 반대하면 예산을 받지 못합니다. 권력이 한 곳에 집중되지 않는 겁니다. 이론적으로는 건강한 시스템이죠. 하지만 동시에 역기능이기도 합니다. 정치적 싸움 때문에 정부가 멈추고 무고한 시민들이 피해를 보는 거죠. 원칙을 지키다가 현실을 망가뜨리는 거죠. 질문이 생깁니다. 민주주의에서 원칙과 효율성은 양립할 수 있을까요? 견제와 균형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게 마비로 이어진다면 그건 좋은 시스템일까요? 해법은 무엇일까요?
어떤 이들은 제도 개혁을 말합니다. 한국처럼 준예산 제도를 도입하자는 거죠. 예산이 통과되지 않아도 정부가 돌아가게 하자는 건데 반대 의견도 있습니다. 그러면 의회의 재정권이 약해질 수 있다는 거죠. 행정부가 어차피 정부는 돌아간다며 협상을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원칙이 무너지는 겁니다. 또 어떤 이들은 필리버스터 폐지를 주장합니다. 단순 다수결로 가자는 건데 51표만 있으면 통과시키자는 겁니다. 그러면 셧다운 위험이 줄어드는데, 하지만 이것도 문제입니다. 소수당의 목소리가 완전히 묻힐 수 있습니다. 다수의 횡포를 막을 장치가 사라지고 정권이 바뀔 때마다 정책이 완전히 뒤집힐 수 있습니다. 근본적 문제는 정치 문화입니다. 제도를 아무리 고쳐도 정치인들이 타협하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협상의 기술은 사라졌고 상대방을 악마화하는 게 일상이 됐죠. 과거에는 달랐습니다. 의원들은 의사당에서는 치열하게 논쟁했지만 의사당 밖에서는 친구였습니다. 저녁에 함께 술을 마시고 골프를 쳤죠. 그런 개인적 관계가 협상의 윤활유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런 관계가 없습니다. 의원들은 대부분 주말마다 지역구로 돌아갑니다. 워싱턴에 머물지 않죠. 상대당 의원과 친해질 기회가 없습니다. 그리고 소셜미디어의 영향도 큽니다. 의원들은 항상 감시받습니다. 상대당 의원과 웃으며 얘기하는 사진이라도 찍히면 배신자로 몰립니다. 지지자들은 타협을 약함으로 봅니다. 결국 셧다운은 미국 정치의 현주소를 보여줍니다. 이상적인 원칙과 현실적인 필요 사이에서 미국은 여전히 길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강국의 정부가 멈춰섰지만 민주주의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양측이 싸우고 있다는 건 그들이 포기하지 않았다는 뜻이니까요. 문제는 그 싸움의 대가를 누가 치르느냐입니다. 월급을 못 받는 공무원들, 문 닫은 박물관 앞에서 발길을 돌리는 관광객들, 대금을 받지 못한 중소기업들, 이들이 정치의 대가를 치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미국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민주주의를 운영하는 모든 나라의 고민이죠. 어떻게 하면 원칙을 지키면서도 국민들의 삶을 보호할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아직 누구도 찾지 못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깊은 분석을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